악어 때 노래 부르면서 했던 악어 떼 실뜨기를 알려줄게요. 처음에 손목에다가 걸어줍니다. 그 다음에 반대쪽도 손목에다 걸어서 착 당겨주고, 그 다음에 한 번 더 오른쪽 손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당겨줍니다. 또 왼쪽 손도 이렇게 집어넣어서 당겨줍니다. 그러면 팔에 두 개씩 줄이 생겼어요. 이 상태에서 세 번째 손가락, 삼 번 손가락으로 요 가운데 걸려있는 줄을 짠 잡아당겨 옵니다. 그리고 또 이쪽도 삼 번 손가락으로 줄을 당겨 오는데 요 사이에 있는 줄을 당겨 와야 해요. 아무 데서나 이렇게 당겨 오면 안 돼요. 이렇게 사이에 있는 줄을 짠 당겨 옵니다. 그러면 악어 입 완성! 악어 입입니다. 자, 누구를 잡으러 갈까요? 와!